안녕하세요, 나라신입니다. 자, 오늘은 신축년 운세를 좀 볼까 해요. 범띠 운세부터 한번 볼까요? 스물세 살. 어이구, 될 것 같으면서도 잘 안 됐지? 자, 스물세 살 여러분, 자, 인자는 세 살, 네 살 어렵고, 어렵다고 하지만 세 살, 네 살 노력해서 다섯 살 되면 운세가 좋아져요. 올해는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고, 자, 시험 없는, 시험 봐갖고 못 들어가는 사람들 다시 시험 보세요. 시험 됩니다. 되는 사람들이 과반수로 많고, 직장에 안 들어가신 분들, 못 들어가신 분들, 또 아니면 하고 싶은 공부에 열정하지 못하신 분들 부지런히 공부하세요. 상반기 지나서 하반기 되면 다 안 되는 것들이 되려고 꿈틀 꿈틀 일어나서 이루어지고, 다 오월 신축년을 지나서 그 이듬해는 더 좋으니까 그 이듬해를 생각해서 부지런히 노력하세요. 자, 처음에는 안 돼, 상반기에는 안 될 것 같아도 하반기에는 이루어집니다. 자, 직장에도 들어가고 진급도 합니다. 서른다섯 살, 서른여섯 살. 자, 병인생 여러분, 음에 참말로 가까보시, 응? 가까운 사람 가까보시. 어째서 직장도 그렇게도 그냥 진급이 돼야 되는데 안 되고 그냥 뭔가 해야 되는데 그냥 뭐 하고 싶은 욕심만 잔뜩 있고 그냥 하고 싶은 생각만 있지 되지를 않아. 자, 부지런히 한번 뛰어보게요. 자, 운세가 이제 돌아와서 움직일 운세가 되고, 작년에도 괜찮으신 분들 괜찮았어요. 자, 괜찮다는 말은 좀 어, 어려운 말인가 모르겠네. 그래도 풀린 사람들은 풀렸습니다. 자, 작년에 풀리지 못했던 사람들, 자, 상반기 들어와서, 자, 그 자리에서 열심히 다시 한번 내가 뭘 잘못했나 하고 다시 뒤돌아보셔서 검토 한번 해보세요. 그러고 나서 또 시작하세요. 자, 직장 진급하실 분들이 참 많네. 그리고 뭔가 계획해 놓은 양반들이 많고, 자, 이거 생각하세요. 지금은 올해는, 자, 올해는 서른여섯, 내년에는 서른일곱. 분명한 것이 서른여섯에서 지금 노력을 하면 지금, 지금 안 되는 되는 부분에서 터져서 일이 진행이 되고 있어. 뭐 하반기쯤 되면 성사도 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성사 다음에가 좋습니다. 자, 그래서 열심히 해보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마흔여덟 갑인생, 고집도 황소 고집이야. 어떻게 나 잘났어? 어떻게 세상 잘난 사람이 하나밖에 없어? 다 잘났어요? 까놓고 보면 다 잘났어. 못난 사람 없어. 요즘에는 이쁘기도 해. 멋있기도 해. 남자고 여자고 똑같아. 고집이 한결같아. 자, 직성도 있고. 하지만 내가 옳다고 내 고집 부린다고 내 것이 아니고 내가 다가 아니야. 사람이 통합적으로 얘기를 해서 그게 어도 맞아가야 도 사람이 같이 사는 사이가 되다 보니까 같이 한우물이 돼서 살아야 돼만이 뭐가 이루어지도 이루어집니다. 자, 사업하시려고 들썩들썩 하신 분들 안 되는 기절이 있어. 고집 부리면 고집이 마이너스가 돼. 내가 옳다고 생각하기 전에 아, 다른 사람 말을 듣고 그거 내가 옳은 일을 성사시켰으면 합니다. 자, 성격과 고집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또 외골 속에는 나는 내가 다 하는 것 같은데 실상 하고 보면 다른 사람이 누군가를 나를 봐주고, 아 존경스럽다, 저 사람 참 지롭게 잘 넘어간다, 아니면 뭔가 어쩐다, 이런 마음이 나와야 되는데 내가 잘났다로 빠지면 억울하니까 그 억울한 것보다도 사업이 되질 않아요. 직장 생활도 꾸준히 못합니다. 왜? 직장은 양이 안 차거든. 그리고 내 손에 내가 다 잘하거든요. 그런 사람이 많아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다 그렇다 소리는 아니에요. 자, 그러나 사업하시려고 하신 분들은 사업에 성공하시고, 성공하신 양반들은 또 성취하시고 그럽니다. 자, 직장 없는 사람들은 직장도 들어갈 수 있어요. 마흔여덟 살 갑인생 여러분들은 자, 수는 여덟 수입니다만 여덟 수를 잘 잡아서 그 바람을 다 직장바람, 사업바람으로 일으켜 보세요. 그러면 성공합니다. 거기에서는 뭐가 제일 중요하냐? 내 고집과 내가 옳다는 생각. 그 생각을 조금만 내려놔 보시면 많은 덕을 볼 것입니다. 임인생 여러분, 참 임인생 여러분 이렇게 보니까 고생 참 많이 했네. 에이구, 가슴도 답답하고 마음도 안쓰럽습니다. 참 살아오니라고 고생 많이 하신 분들, 덕도덕도 친 여자분들 보면 징그럽게도 없는 사람들 많아. 왜 이렇게 대장이야. 안 그러고 싶어도 그게 자동이지. 이 사람은 여자, 여자를 놓고 말하고 싶다. 남자들은, 남자들은 남자들대로 직성이 강하고, 여자들은 여자들대로 직성이 강하고, 여덟 수, 일곱 수 넘기니라고도 애썼고, 아홉 수, 여덟 수, 아홉 수 넘기니라고 애썼어. 그렇다고 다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자, 인생은 인자 시작해야 돼요. 지금부터 육십부터 인자 시작해야 되는 인생이니까 새로 시작한다 생각하세요. 자, 그리고 지금까지 해보고 싶었던 사업 있잖아요. 뭉쳐놨다고 생각만 했던 사업을 올해 저거 신축년에 잘 된다가 아니라 신축년에 다시 시작을 해서 다져서 신축년 다음에 그 활성화시킬 생각하고 사업에 번창해 보세요. 자, 시작한다는 것은 시작은 언제나 서툴어. 뭔 일이 됐든 해다가 멈춰서 묶어놨던 것도 그렇고, 다져서 놨다가 해보려고 그냥 놔뒀던 것도 마찬가지고, 서서 걸음마를 하려면 힘들듯이 그와 같이 다시 한번 분석을 해서 그 자리에서 다시 살펴보세요. 자, 이 사람들은 어디 가서 남의 생활을 하기는 좀 어려운 사람들, 내 직성으로 내가 건설업을 한다든지 사업을 한다든지 무역을 한다든지 아니면 뭘, 뭘 운영을 한다든지 이래야 되거든요. 직장을 다녀서 간부가 돼서 임원이라고 그러죠. 그거 모릅니다만은 그런 부분을 하신다든지 이러면서 끌고 나가야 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근데 육십 세 인자 시작의 단계예요. 그래서 시작 분명한 것은 본인들의 노력으로 육십일 세가 되고 육십 세가 되면 다져서 내 것으로 만들어서 육십일 세가 되면 번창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난 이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어. 단, 다 된다는 말씀은 아니에요. 또 듣고 가서 아, 잘 된다더니 왜 안 돼? 그러지 말고 노력하세요. 자, 기회는 왔습니다. 임인생 여러분, 기회는 왔어요. 나태해지지만 마세요. 아, 나는 왜 안 되지? 나는 이렇게 해서 나 잘났어. 내 고집. 이것만 빼십시오. 그 속에서 다 들어가고 내 것으로 다 만들어서 내 걸음을 되게 해주십시오. 그러고 나면 될 것입니다. 경인생. 아이고, 어찌 한숨이 나올까? 참 부지런히 뛰다 보고 하다 보니까 어느새 마무리 단계가 가려고 그러죠. 자, 그러면서도 일손 아직 안 놓은 사람들 많습니다. 자, 일손이라는 게 어, 저, 어, 공무원밥을 먹고 나라밥을 먹은 양반들은 일손을 잡고도 그 연줄을 잡고 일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그리고 아니면 개인 사업을 개인 지도를 하신 분들은 보면은 개인 일을 하시는 분들도 아직은 칠십 세, 칠십일 세가 아니라 칠십다섯, 여섯이에 놓는 양반들도 많습니다. 자, 그와 같으면 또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자분들도 뭐, 뭐, 그 복지회를 한다든지 아니면 어린이 무엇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 좀 뭐, 그러면 노인네들 뭐 그런 부분들을 한다든지 하는 부분도 많네요. 자, 그런 양반님네들은 아직은 저게 뭐야, 연세는 있으나 아직은 놓지는 않고 있어요. 그러나 건강관리는 하시고, 건강이 나쁘신 분들은 그래도 운동, 활동, 저, 활동을 많이 하신 분들은 그래도 많이 짱짱하시네요. 건강하시네요. 자, 여러분들은 지금 아직도 일하고 계신 분들은 일을 하고 있어야 되고 아직 손 놓을 때가 안 된 분들이 많으니 건강관리 하시면서 지금 현재 있는 거, 내 안에 있는 거, 저 주변에 젊은 사람들이 가르칠 수 있는 거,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거기다 그냥 빼주세요. 그것도 덕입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어머니 아버지들은 지금 이제 손을 놓을 때가 뭐 넘었지만 아직은 손 안 놓으신 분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그 많은 분들의 속에 있는 노하우랄지 아니면 어떠한 도법이랄지 있으면 있는 분들은 그 주변에 젊은 사람들, 살아가는 사람들한테 좀 많이 나눠주십시오. 그것도 주는 겁니다. 건강관리 하시면 하시는 일은 그냥 무난하게 잘 진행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